안녕하세요, 건우입니다. 오랜만에 그 베이블레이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오랜만이 아닌가? 자, 어, 베이블레이드 버거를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거치대가 아니라 셀카봉으로 찍고 있어요. 제가 학교 시장놀이에서 산 시장놀이, 엥? 학교 시장놀이에서 산 셀카봉으로 찍고 있습니다. 거치대가 아니에요. 일단 첫 번째 준비물 아무 레이어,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저는 섀도우 오리아르콘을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놔둘게요. 그리고, 그리고 갓칩이 있는 어 뭐지? 아, 레이어. 그리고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여기다가 껴도 이렇게 되게 얇은 디스크가 필요하고요. 아니면 보통 거 두 개 준비해도 돼요. 저는 이거 사 디스크에다가 사 맞나? 맞네. 사 디스크에다가 이거 범프 프레임을 더해서 여기 오 이렇게 쓰고요. 그리고 spiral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연결해 줄 거라. 자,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토네이도 와이번에 얇은, 아니 일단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빠지잖아요. 빼지 마시고요. 이걸 끼우시고 이렇게 끼웁니다. 배틀토이님이 갓칩에 spiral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만든 거예요. 배틀토이님하고는 아무 모르는 사이입니다. 아까 만든 범프 디스크랑 한 거를 끼워주시고 섀도우 오리아르콘을 이렇게 하면은 베이버거 완성입니다. 베이블레이드 버거 같지 않나요, 진짜? 아, 먹으면 안 돼요. 저도 먹으면 안 돼요. 자, 런처를 가져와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리를 이동했는데요. 자리를 이동하다가 떨어뜨려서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.
아까는 저희 누나 방에서 찍은 거고요. 찍고 있었어요. 제 방이 너무 더러워서. 근데 생각해보니까 책상이 있는 거예요. 어, 책상이 제 방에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레고고 하나는 액체괴물이 묻어서 어, 더러워가지고 못 찍었어요. 근데 그리고 이 공부 책상인데 공부 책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만들었던 베이블레이드 버거, 베이블레이드 버거, 버거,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버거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높일게요. 쓰리, 투, 원, 고. 오, 오, 이걸 더 높여야겠네요. 그래, 많이 보이겠어요. 근데 금방 멈춰버려요. 토네이도 와이번 레이어여서 드라이버가. 좀 더 높여볼 수 있을까요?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빠졌네요. 그러면은 쭉 다시 내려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잠깐만요. 쑥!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안녕!